할렐루야. 먼저 변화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으면 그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. 멈추시면 안 돼요. 안주하시면 안 됩니다. 우리는 주님께 더 나아가기 위해서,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다면 우리는 일어나 그 즉시로 주님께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느냐? 여러분, 복음을 들으면 우리는 깨어 기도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. 기도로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삶의 변화는 일어난다라는 사실이죠. 자, 또한 변화의 시작은요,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. 성경에 쉼표는 있어도 마침표는 없습니다. 그것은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우리가 실패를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쉼표를 통해서 우리를 쉬어가게는 하시지만, 하나님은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다 라며 우리에게 마침표를 찍으시는 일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. 아무리 힘이 들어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머릿속에 받아들이면 우리 머릿속에 불평과 원망과 여러분 이러한 사탄의 생각은 더 이상 앉을 자리가 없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. 마지막 변화의 시작은요, 용기 있는 작은 도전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행하는 작은 실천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. 자기 전에 꼭 기도드리는 습관, 아침에 나에게 하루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습관, 무조건 내 삶에 수입이 생긴다면 나에게 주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것, 바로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리는 습관. 여러분, 이 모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. 우리는 무언가 하나님 앞에 실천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굉장히 커야 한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. 여러분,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. 아주 작은 믿음일지라도 순수한 믿음이 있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. 2021년 우리의 삶의 변화의 시작은 용기 있는 작은 도전입니다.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기도 생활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큐티 생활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올 한 해 하나님께 십일조를 작정하시고 드림으로써 받는 법칙을 깨달아 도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